자, 22년 새해 첫 시험 80회 TOPIK2 52번 쓰기 주의사항에 관한 문제 풀이하겠습니다. 자, 기역의 앞뒤를 잘 살피라고 했죠. 기역의 뒤에 보니까 온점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여기에 온점이 없기 때문에 다 뭐 뭐 했다로 쓰면 안 되겠죠. 자, 니은에 보니까 갈로 뒤에 온점이 있으니까 니은 다의 형태로 써야 되겠죠. 자, 아요, 어요, 해요, 습니다로 쓰면 감점이 됩니다. 자, 기역의 앞문장을 잘 읽어봅시다. 자, 기역 앞에 곳이라는 단어가 나와 있고 기역 앞문장을 보면 화장품을 오랫동안 잘 사용하려면 햇빛이 직접 비치는 곳에 여기 뒷문장을 보니까 그늘진 곳에 라고 뒷문장에 받아주었죠. 그러면 직접 비치는 곳에 두면 안 되겠죠. 자, 우리가 곳에 두다, 보관하다를 생각할 수 있겠죠. 그죠? 그러면 자, 햇빛이 비치는 곳에 두지 마세요. 지 말다의 어떤 행위를 하지 못하게 금지하는 문법과 표현을 써야 되겠죠. 또는 두면 안 되다, 어떤 행동을 하지 말라고 둘 다 금지를 하고 있는 표현이죠. 자, 여기에 문법을 연결해서 문장의 가운데에 들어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연결을 해서 써야 되겠습니다. 직접 비치는 곳에 두지 말고, 직접 비치는 곳에 보관하지 말고, 직접 비치는 곳에 두면 안 되고, 보관하면 안 되고, 그늘진 곳에 보관해야 한다라고 기역을 적어야 되겠죠. 자, 니은을 살펴보면 뚜껑을 잘, 니은 앞에 뚜껑을 잘 했고 뒷문장에 닫지 않으면 했으니까 힌트를 우리가 찾을 수 있겠죠. 뚜껑을 잘 닫아서 보관해야 된다. 왜냐하면 하고 뒤에 이유를 나타냈죠. 자, 뚜껑을 잘 닫다. 자, 어외로 간단합니다. 뒷문장에 닫다라는 동사를 나타냈기 때문에 뚜껑을 잘 닫다에 아두다. 어떤 동작이나 과정의 결과를 그 상태로 있게 하다.
또는 아야, 어야, 해야 하다. 반드시 그렇게 하는 것이 옳다라는 뜻의 필수 조건의 아야, 어야, 해야 하다 문법을 합쳐서 적으면 되겠죠. 자, 뚜껑을 잘 닫아 두어야 한다. 자, 온점이 마침표가 있기 때문에 는다의 형태로 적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죠. 자, 뚜껑을 잘 닫아 두어야 한다. 뚜껑을 닫아두는 것이 좋다라고 적으면 되겠죠. 자, 뚜껑을 잘 닫아 두어야 한다. 왜냐하면 뚜껑을 제대로 닫지 않으면 화장품을 상하게 만들 수 있기도 하기 때문이다. 자, 뚜껑을 잘 뒤에 어떤 표현이 와야 되나? 뚜껑을 닫다라는 표현에 필수 조건을 써서 문장을 완성해야 되겠고, 기역은 문장의 마지막이 아니기 때문에 연결하는 의미를 써서 문장 속에 넣어야 된다는 거 잊지 마세요. 자, 역시 52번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네요. 자, 여러분 좋은 결과 있기를 바랍니다. 좋은 꿈 꾸세요. 바이바이.